47년이었나? 하여튼 그때 CIA는 시작했거든. 근데 그 놈들이 이거 들어보셔야 돼. 47년에 시작한 놈들이 정부들, 세계에 있는 정부들 83개를 엎었어요. CIA가. 그거는 전 세계 정부들 중에 얼마였나? 3분의 1이었대요. <laughs> 미국 CIA 그거 다 좌파 놈들이에요, 다. 좌파 CIA는 한 92% 좌파인가? 완전 좌파 조직이에요. 중앙적 불법 조직, 암살한 조직. 그 놈들이 세계 정부들 거의 3분의 1 엎었다고. 이런 범죄놈, 전 세계 범죄놈들이 이게. 이런 놈들이 지금 미국 정부를 운영하고 있어요. 대통령 이 들어가든 부시가 들어가든 뭐 이놈들 그냥 무서워져. 왜? 말 안 들으면 죽이니까. 트럼프만, 존 F 케네디 죽였지. 대통령 존 F 케네디 대통령. 트럼프만 말 안 듣죠. 그러니까 이놈들이 트럼프를 막 암살하면, 지금 이 상황에서 암살하면은 이거 너무나 너무나 <laughs> 당연하죠, 이게. 에? 그러니까 저번에 JFK랑 60년대에서 JFK CIA가 JFK 암살해가지고 미국에서 인터넷 없었잖아요. 그래. 그러니까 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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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인터넷 있어요. 인터넷. 그런 암살이 일어나게 되면 막 사람들이 다 찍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자기들이 그 비디오 나오는 비디오들 그 컨트롤 못하지. 여기저기 사람들 다 찍으니까 이런 각도 이런 각도, 그죠? 에? 그죠? 쉽게 말하면 트럼프는 뭐 어디 가면 360도 카메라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 핸드폰까지. 그러니까 CIA 놈들이 여기서 쏘면 여기서 쏘면 이 사람들이 이거 잡힐 거예요. 그게 훨씬 어렵지. 그때 케네디 때에 뭐 그냥 언론만 있잖아요. 그 큰 요따만한 그 큰 카메라 <laughs> 여기 이렇게 들고 다니잖아요. 이놈들이 기억하죠? 그 큰 것들 카메라. 영화 찍는 그 큰 것들 그런 거 들고 다니는 사람들이 무슨 핸드폰 없어. 지금는 그놈들이 그것을 하려고 하면은 걸릴 확률이 훨씬 높죠. 어? 차라리 암살보다 트럼프를 감옥에 집어넣고 트럼프를 감옥에서 이제 독 아니면 자살이라고 하면서 죽이는 거죠. 엡스틴처럼. 그놈들이 엡스틴도 죽였잖아요. 몇 년 전에. 엡스틴 왜? 아동 성폭행자들하고 슈퍼 엘리트들이 다 그놈의 그 섬에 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암살했지. 아, 자살했다고 하면서. 그것이 훨씬 더 그러면 그날에 시민들이 핸드폰 없잖아요. 그날 앱스틴 그 감옥 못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이놈들이 뭐 했어요? 아니, 그 maximum security 감옥이라고요. 그거는 제일로 위험한 범죄인들 들어가는 감옥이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1cm, 1cm, 1mm까지 다 찍고 있어요, 이놈들이. 그죠? 24시간 감시, 모든 그 감옥, 모든 빌딩을 구석구석 다 찍고 있을 말이에요. 그죠? 아, 참 신기하죠. 앱스틴가 자살했을 때, 신기하지. 딱 앱스틴 <laughs> 있는 카메라들이, 앱스틴 주변에 있는 모든 카메라들이 꺼졌네요. 문제가 생겼대. 그 다음에 거기 있는 경호원들 두 명이 갑자기 없어졌대요. 에? 카메라들 다 없어지고. 이거는 일반 감옥 아니야, 이거. 제일로 뭐야, 감시 감멸하는 감옥이에요. Maximum security 감옥이라고. 갑자기 카메라 다 꺼졌네. <laughs> 카메라도 다 꺼지고 그 다음에 그 두 경찰까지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앱스틴은 이놈이 뭐 리스트 있잖아요. 이놈이 영국 왕가부터 클린턴, 오바마, 부시 애들 성폭행하는 비디오까지 있고 이놈이 그 리스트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놈이 뭐야, 재판장에 서기 전에 아주 아주 신기하게 모든 카메라 그 위험한 그 감옥에 그 제일로 경호가 센 감옥에 카메라 다 꺼지고 경호원들도 없어지고, 오, 죽었다. 이게 말도 안 돼. 사람 다 알아요. 사람 다 알아요. 이놈들이 앱스틴 죽였다 알지. 왜? 자기 이름들이 그 리스트에 있어요. CIA, FBI 이런 범죄 조직이, 이런 범죄 조직. 그 똑같은 범죄 조직이 지금 트럼프를 암살하려고 하고 있죠, 지금. <clears throat> 그러니까 트럼프를 계속 기소, 기소, 기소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그 기소만 아니라 리코 기소, 리코 기소는 뭐냐면 마피아 조직. 그러니까 트럼프와 18명 그 중에 트럼프 변호사들도 있다고. 변호사들. 어? 변호사들 의견 주는 변호사들 있잖아요. 그놈들도 그 마피아 기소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말도 안 돼, 이게. 지금 미국이라고. 한국, 일본은 이런 거 많잖아요. 근데 미국은 이 법을 지킨다고 생각. 사기. 미국은 완전히 좌파 놈들이 안에서 암이 돼서 미국이 암으로 죽어가고 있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을 2024년에 미국이 당선 못하면은 세계가 이런 부정부패, 이런 폭군 세대가 올 수밖에 없어요. 왜? 미국은 슈퍼파워 제일 센 나라 아직도. 소련은 지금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겼잖아요, 지금. 국진영 감사원장님이 그것을 구체적으로 다 설명하더라고요. 벌써 우크라이나 군인들 30만 명 죽었어요. 1년 안에. 그 다음에 전쟁 싸우면서 전쟁터에서 몇 프로가 죽냐? 그 사망률, 그런 위험한 전쟁의 사망률도 뭐 17%, 20%이 정도였는데 우크라이나 뭔지 알아요, 지금? 우크라이나는 60%, 60%! 그 말은 애들 두 명 들으면 한 명 반드시 죽어요. 완전 자살 전쟁이게. 너는 우파고 그러면 좋은 똑똑한 젊은 미래 있는 우파 애들을 완전히 일선으로 보내 죽게. 좌파 놈들이 사무실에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대학살이에요, 대학살. 그 우크라이나 지금 전쟁 일선 전쟁 사망이 60%, 60%. 이야. 아, 그러니까 거의 3명이 되면 2명 애들이 죽어요. 남자들이. 지고 있는 전쟁에, 지고 있는 전쟁. 소련은 벌써 자기 모든 경제에서 LGBTQ 뭐 이런 거 다 차단했으니까, 불법으로 만들었으니까 그런 혼란이 없어, 소련에. 그러니까 소련이 지금 나토가 계속 움직이니까 자기 땅으로, 지금 우크라이나는 바로 자기 땅이잖아요. 원래 고르바초프 시대에서 소련은 나토는 1cm도 오른쪽으로 동쪽으로 이동하면은 전쟁 한다. 이런 거였잖아요. 1cm만. 지금은 나토는 얼마나 동쪽으로 갔냐? 1cm도 아니에요. 1cm도 아니고 1000마일. 그건 얼마야? 2000 이상 마일 갔어요, 이놈들이. 킬로 이상 2000 킬로.
1cm만 가면은 핵전쟁 시대였는데 이놈들이 이제는 로마니아, 폴란드, 이제는 우크라이나까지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련은 이 전쟁 시작했던 거 아니에요. 누가 시작했냐? 이 미친 좌파 나토 놈들, 미국 좌파 놈들 하고 좌파만 아니라 거짓 우파 부시 같은 네오콘 놈들, 가짜 우파 놈들. 왜 이놈들이 전쟁하면서 엄청난 돈 벌어요? 록히드 마틴 회사, 어? 록히드 마틴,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밴가드 그런 회사들이 미친 듯이 돈 벌어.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에서 바이든 감탈자 이 사기놈들, 버리스마, 아유 이 사기놈들, 하여튼 이런 회사들 세우고 우크라이나에서 돈을 훔쳐가는 시스템을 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돈을 훔쳐가고 우크라이나에 있는 정치군들이 돈 벌고 그 다음에 그 회사들 이사회에 누가 들어갔냐? 바이든 감탈자 가정들이. 이렇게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미국 시민들 세금을 그쪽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지들이 먹는 거지. 이거는 뭐냐? Money laundering이라고 그러죠. 돈 세탁. 그냥 헌터 바이든은 버리스마 회사 통하면서 거기서 하고 있었잖아요. 우크라이나에서 수천조, 수천억, 수조. <laughs> 그 다음에 뭐야? DC 기소했던 DC도 기소했잖아요. 트럼프를 이번에. DC에서, 워싱턴 DC에서도 트럼프 기소했는데 이거 들어보셔야 돼. 그 기소 이제 재판장 판사 있잖아요. 판사. 그 기소를 주관하는 판사 있잖아요. 판사. 에? DC의 판사 첫킨이라고 첫닉 첫킨 뭐 하여튼 그 판사는 누구냐? 헌터 바이든 직원이었어요. <laughs> 헌터 바이든이랑 버리스마 회사 로비이스트였어요. 그 판사. 지금 트럼프 대통령 여자 흑인 트럼프 기소 주관하는 판사는 헌터 바이든 감탈자 가정의 직원이었어요. 버리스마 우크라이나 돈 세탁 회사에. 한국 사람들이 모르죠, 이게? 한국 사람은 알아요, 몰라요, 이거?
이런 미친 영화에 나오는 그러한 상황이 지금 이게요. 그러니까 완전히 트럼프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놈들이. 그러니까 우리도 빨리 이 RICO Act, 이놈들이 기사, 일반 기사만 하니까 어제 그저께 조지아주도 했잖아요. 지금 기소. 조지아주에서 나오는 우리 리코 법, 리코 법은 뭐냐면은 공식적인 마피아를 공격하는 법이에요. 마피아. 이해하시죠? 조직적인 깡패 조직. 그것을 리코 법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반 기소 아니에요, 이게. 조직 폭력, 뭐? 조직 폭력에 대해 그 기소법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이놈들이 이것을 벌써 이제 기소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미국의 난리의 날, 이거는 정말 기소도 기소인데 이제는 트럼프를 마피아 폭력 조직 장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소에. 정부가. 물론 좌파 정부죠. 물론 좌파주들에서 하는 거죠. 이제 우파주들에서 이거 아니죠, 이거. 그러면서 이 조지아주에서 트럼프는 10일 안에 와서 자기가 체포당해야 된다. 10일만 있다. 이렇게 하면서 트럼프는 이제 조지아 가서 감옥 경찰 handcuff 당하고 사진 찍고 이제 그런 부분들 할 거래요. 상상 안 돼요, 이거. 미국 사람들이 이거 상상 안 돼. 그러니까 미국 사람 지금 쇼크해, 쇼크. 쇼크 받고 있어, 지금. 야, 우리 정부는 진짜 악하구나. 이것을 깨닫고 있어요. 지금은 우리는 미국은 지금 혁명 중이다. 이것을 이제 우파 그 뭐야 팟캐스트 하는 애들 그하고 그 뭐야 뉴스 하는 사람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점점. 우리는 혁명 중이다. 이거는 역사상 있을 수 없는 내용이다. 미국에. 그러니까 지금은 엄청 심각한 부분이에요. 지금 엄청 심각한 때예요.
<clears throat> 엄청 엄청 심각하대. 트럼프 2024년 우리 당선시켜야 돼. 트럼프를 시키지 못하면은 예? 바이든 감타자 아니면 뭐 바이든 다시 못 들어가니까 아마 미셸 오바마, 오바마 부인이 나올 거예요. 오바마 부인과 개빈 뉴섬, 그 놈이 누구냐면 캘리포니아 극좌파 공산당 놈. 완전 공산당 놈. 캘리포니아 주를 망쳤던 놈이에요. 이거. 예. 극좌파 놈. 아마 그 놈하고 미셸 오바마 지금 걔네들이 준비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트럼프 당선 이거는 세계 내전이죠. 사실 세계 내전. 왜냐면 미국 내전이 어떤 쪽으로 가는지 따라서 세계가 멸망하든지 완전 공산주의 controlled 중앙조직 폭군 컨트롤 시스템 아니면은 다시 나라들이 미국 중심 삼고 세지고 그 다음에 트럼프 들어가고 빨리 푸틴이랑 친구 되고 빨리 트럼프는 빨리 할 수 있고 전쟁 빨리 멈추고 애들 그만 죽이고 그 다음에 소련도 돈 벌고 미국도 돈 벌고 여기 미국 기름도 키고 그러면 미국 사람들도 우리 기름값 내리고 우리 다시 부자 돼요. 어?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소련, 그 다음에 누구? 인도. 인도도 미국 친구 하고 싶잖아요. 지금 바이든 감타잘랑 물론 아니지만 근데 트럼프 같은 경우는 인도도 우리 친구 되잖아요. 인도, 소련, 소련은 센 기독교 나라죠. 인도는 간디 아버지, 인도 아버지, 간디 아버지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 문화 문명권을 찬양했죠. 왜 인도 카스트 제도는 자유를 안 만들었어요? 지키지 않았어요. 인권을 지키지 않았어요. 오직 유대기독교 하나님만이 시민들한테 그런 법적인 인권, 신학. 그러니까 인도도 우리 친구 되지. 소련도 우리 친구 되지. 그럼 중국은 뭐 할 거야? 중국은 뭐 할 거야? 아무것도 못해. 중국 오히려 중국 물품들 못 사게 하고 중국 들어오는 물품들에 큰 세금 넣고 트럼프가 하고 있었잖아요. 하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다고요. 이게. 트럼프 벌써 중국 나라한테 그거 하고 있었다고.
그래서 들어온 물품들의 세금 놓고 미국 사업 세금, 그러니까 corporate tax라고 그러죠. 사업 세금 트럼프가 아주 낮게 했죠. 아주 낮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모든 회사들 미국 들어오지. 모든 공장들 다 들어오지. 그 다음에 여기는 에너지가 싸지. 왜 기름, 우리는 사우디아라비아보다 더 기름이 많으니까 우리 에너지 최고 싸죠. Corporate tax 뭐야? 그 사업 세금 아주 낮죠. 트럼프가 사업도 다 들어요. 미국 번창. 달러가 이놈들이 지금 달러 무너지려고 하는데 달러가 무너졌어도 상관없어. 달러가 무너져도 미국 인구 양이 엄청 크니까 300 million 얼마야? 300 million, 300 million, 300 million 얼마? 3억, 3억인가요? 3억? 3억 명? 300 million. 한번 찾아봐. <laughs> 아, 왜 이렇게 몰라 그래요? 왜 말해? 내가 항상 이거 수학을 해야 돼, 이거. <laughs> 몇 명이에요, 몇 명? 한국, 맞아. 3억인가? 한국어 몇 명이에요? 몇 명? 7천만 명. 7천만 명이니까 70 million. 그러니까, 예. 그 뒤에는 3억이지, 그럼 3억. 7천, 그 다음에 7천만 되면은 다음 공을 집어넣으면 뭐야? 4, 7, 7만이지. 7억, 7억이지. 그죠? 그러니까 미국은 3억이죠. 3억 명. 3억, 4억 명. 오케이. 우리 인구는 크니까 이 3억 명, 4억 명 시장이 충분히 우리가 만드는 공장에 만드는 모든 물품 다 써먹을 수 있어요. 중국 물품 안 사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키는 뭐예요? 기름. 기름 빨리 켜야 돼, 다시. 에너지 값을 내려야 돼. 그 다음에 뭐예요? 다음 키는 뭐야? 사업 세금 내려줘야 돼. 사업들이 많이 들어오게. 시민들이 쉽게 사업 시작할 수 있게. 그 다음에 미국에서 만드는 물품들 사야 돼요. 중국 월마트 망하게 하고 아메리마트 <laughs> 아메리마트 승리하게 만들어야 돼. 어? 아메리마트 승리시켜야 돼. <laughs> 월마트 중국 빨갱이 마트 아니라 어? 아메리마트 같은 사업들에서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뭐야, 그 사업 세금이 낮으면은 또 트럼프 대통령이 기름을 다시 키면은, 이야, 이게 다시 미국 슈퍼파워가 부악 다시. 그 다음에 소련이랑 전쟁도 멈추고 또 우리도 소련처럼 빨리 그 무기들 다시 만들고, 미국과 서양은 무기들 그만 만들어서 어떻게 해야 돼? 중국과 소련은 계속 무기들 진짜 미친 듯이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야, 이 밸런스가 이제 이쪽으로 갔지 이게. 그러니까 공장들 할 때도 무기들도 만들어야 돼. 왜? 나쁜 나라들도 무기를 만들고 있어 지금. 근데 소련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이거는 자기 군인들한테 참전할 수 있는 장이 되어버렸어요. 도장이 됐어, 도장. <clears throat> 전쟁을 참여하고 전쟁 시스템들을 다 수정하고 잘 매끄럽게 돌아가게 만드는 아주 좋은 시험장에서, 맞아요. 시험장. 그러니까 지금 중국, 소련 군대뿐만 아니라 지금 공장, 군대 공장들, 무기들과 총알들 만드는 공장들 너무 잘 되고 있죠. 하위자 artillery 그 큰 뭐야 총알들 있잖아요. 그 하위자 한번 찾아봐. 하위자 총 artillery 총이에요. 폭탄 한 이 총은 이제 그 여러 그 탱크들을 싸고 막 뭐 이러잖아요. <clears throat> 미국은 지금 한 달마다 한 5천 개, 6천 개, 아, 여기지, 그렇지, 여기. 이거 하위자지, 여기. 여기. 이런 하위자 총기 있잖아요. 예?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은 미국은 지금 총알 몇 개 만들고 있냐? 5천 개부터 6천 개 만들고 있대요. 국진감사원장님이. 5천부터 6천 한 달마다. 이런 총알. 그냥 이 총기의 총알은 중요한 거 아니라 이거 얼마나 만드니 보고 비교할 수 있죠. 소련하고 이 차이가 뭔지. 그죠? 미국은 지금 한 달마다 5천 개부터 6천 개 만들고 있대요. 소련은 지금 몇 개 만들고 있어, 한 달마다. 소련은 한 달마다 60만 개 만들고 있어요. 600,000 rounds. 60만 개, 뭐야, 총알.
또 소련은 우리보다 핵도 많잖아요. 핵도 이제는 미국보다 핵 많잖아요, 소련. 그러니까 군대의 준비 분석하면은 소련은 지금 완전히 전쟁 아주 매끄럽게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지금. 미국은 아주 느려. 이거 문제죠, 이거. 트럼프 대통령이 빨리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우리도 무기도 만들고 해야 돼. 근데 똑같은 순간에 사업들 세금 빨리 내리고 그 다음에 기름을 빨리 키고. 그러니까 트럼프 2024년 이 싸움이 완전 전쟁, 내전, 아직도 차가운 내전이죠. 아직도 뜨거운 내전 안 됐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말은 이제 아직도 서로서로 총 안 쓰고 있어요. 근데 모든 다른 방법을 쓰고 있지 지금. 그것이 차가운 냉전이라고 그러죠. 냉전. 맞아요? 내전, 냉전. 에? 지금은 내전이지만 냉전 단계 지금.